탈의실에서 조용필은 또 한 번의 잊지 못할 공연을 마치고 이마에 땀을 닦고 있었다. 밖에서는 관객들이 여전히 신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은 뭔가 불안해 보였다. 호텔로 가기 전 경호원 한 명이 다가와 한 소녀가 경기장 밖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다. 호기심과 감동이 동시에 밀려온 조용필은 그 소녀를 안으로 들여보내 달라고 했다. 문이 열리자 한적한 발걸음으로 들어온 소녀, 수민은 겉보기엔 소박한 옷차림에 커다란 눈망울이 인상적이었다. 눈빛 속에는 떨림과 희망이 섞여 있었다. 사진 찍을래? 사인도 해줄까? 조용필이 다정하게 물었지만 수민의 대답은 그를 놀라게 했다. 아니에요, 선생님. 돈이나 선물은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어서요. 라고 수민은 작은 주먹을 꽉 쥐며 말했다. 평소 팬들과 아이들의 다양한 부탁을 들어온 조용필은 수민의 말을 자세히 듣기 위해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뭐가 필요한지 말해줄래? 평범한 부탁일 거라 생각하며 물었지만 수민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선생님, 어머니를 위해 한 곡 불러주셨으면 해요. 어머니, 수지님이 병원에 계세요. 어쩌면 더 이상 선생님의 노래를 들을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 순간 조용필의 가슴이 뛸 듯했다. 감동적인 부탁들을 많이 들어왔지만 이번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게감이 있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내 어머님은 어디 계세요? 라고 부드럽게 물었다. 수민은 눈에 눈물을 머금은 채 조용히 대답했다. 시립병원에 계세요. 병과 싸우고 계세요. 그녀는 어머니께 마지막 추억을 선사해드리겠다는 약속을 했다고 덧붙였다. 조용필은 몇 번이나 눈을 깜빡이며 눈물을 참으려 했지만 이번 부탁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이별의 메시지였다. 그 아이는 돈이나 명성을 원하지 않았다. 오직 어머니께 잊을 수 없는 선물, 다가올 운명을 잠시 잊게 해줄 행복한 순간을 선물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럼 어머님 뵈러 가자 라고 말하며 조용필은 수민의 여린 손을 잡았다. 경호원이 무작정 나서는 것이 위험하지 않냐고 걱정했지만 조용필은 고개를 끄덕이며 단호하게 나아갔다. 차가 조용한 거리를 달리는 동안 수민은 꼭 껴안은 작은 테디베어를 놓지 않았다. 그 순간 모두가 말문이 막혔다. 조용필은 수민의 눈 속에서 놀라운 용기를 보았다. 내 어머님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라? 라고 물었더니 수민은 Yesterday요. 어머니께서 들으실 때마다 눈물이 나세요.
라고 대답하며 그 노래가 어머니의 삶에 큰 감동을 줬다고 설명했다. 병원에 도착하자 한 간호사가 놀란 얼굴로 조용필을 맞이했다. 수민은 복도를 뛰어다니며 조용필을 병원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병실로 안내했다. 그곳에는 흰 침대 시트 위에 누워 사가 붙은 채로 앉아있는 낡고 창백한 여성 수진이 있었다. 하지만 수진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어렸다. 수민의 모습을 본 수진은 문가에 선 조용필을 보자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이게 꿈인가요? 라고 속삭이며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다. 조용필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수진의 손을 잡고 침대 옆에 무릎을 꿇었다. 내 딸이 제가 꼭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라며 감동 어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 별다른 장비도 없이 조용필은 조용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병실 가득 퍼지며 사랑과 이별의 감정을 담은 멜로디로 공간을 채웠다. 수진은 손을 얼굴에 가져다 대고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노래가 공기 중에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수민의 손을 꼭 잡으며 고마워요, 내 사랑. 당신이 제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라고 속삭였다. 조용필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이 순간은 그의 경력 중 가장 의미 깊은 순간 중 하나였으며 화려한 조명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온 감동이었다. 수민은 눈물 속에서도 미소를 지으며 어머니가 행복하세요, 선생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날 밤 조용필은 수민과 수진의 이야기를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팀의 도움으로 두 사람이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는 마음 한켠에서 뭔가를 결심했다. 다음 날 병원으로 돌아가 그들에게 상상도 못할 선물을 전해주기로 한 것이다. 일주일 후 새벽녘 조용필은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마치고 출발했다. 그와 그의 팀은 모든 것을 준비했다. 새로운 집, 적절한 의료치료, 그리고 수민과 수진에게 필요한 경제적 지원까지. 병원에 도착한 조용필은 수진 옆에 앉아 조용히 손을 잡고 있는 수민을 보았다. 힘겨워 보이던 수진은 조용필을 보자 미소를 지으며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낮게 중얼거렸다. 조용필은 무릎을 꿇고 수민의 손을 꼭 잡으며 잘 지내면 그걸로 감사한 거야. 이제부터 필요한 건 다 챙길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는 새 집 열쇠를 건네며 완벽한 의료 지원을 약속했다. 병실은 감동으로 가득 찼고 수민은 조용필을 꽉 껴안으며 흐느끼며 말했다. 감사해요, 선생님. 선생님 덕분에 정말 기적을 경험했어요.
며칠 후 수진은 본격적인 치료와 함께 모든 지원을 받기 시작했다. 비록 새 집은 소박했지만 따뜻하고 희망이 가득한 새 출발의 공간이었다. 수민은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고 더 이상 걱정에 짓눌리지 않는 어린 시절을 누리기 시작했다. 조용필은 계속해서 두 사람을 방문하며 수진의 회복과 수민의 성장을 지켜보았다. 몇 달이 지나면서 수진은 외적으로 뿐만 아니라 마음도 서서히 치유되기 시작했다. 과거의 아픔은 조금씩 아물어갔고 조용필이 마련해준 치료와 심리상담은 그녀가 두려움과 과거의 그림자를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 한때 자신을 보이지 않는 존재로 느꼈던 수진은 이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기 시작했다. 수진이 지역 작은 가게에서 일을 시작하며 스스로를 유능하게 느끼게 된 것도 큰 변화였다. 비록 처음 받는 급여는 적었지만 그 돈에는 자신의 노력의 결실이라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다. 수민은 날이 갈수록 더 굳은 결심을 다지며 학교에 가는 것을 즐겼고 진심 어린 친구들과의 만남은 그녀의 자신감을 높여주었다. 수진은 딸을 바라보며 깊은 자부심과 안도감을 느꼈다. 수민은 상상도 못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고 그 모든 것이 조용필 선생님의 도움 덕분이었다. 매일 밤 새로운 집의 베란다에 앉아 별을 바라보며 미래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수진은 앞으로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점점 키워갔다. 한편 이 모든 경험은 조용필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수민과의 인연은 그로 하여금 자신의 삶과 진정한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무대 위에서 단지 유명인사로만 기억되고 싶지 않았던 그는 사람들의 삶에 진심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는 계속해서 수민과 수진을 찾아가며 좀 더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수민의 학업을 응원해주고 수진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곁에서 도와주었다. 단순한 한 번의 친절이 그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조용필은 자신이 진정 중요한 일을 하고 있음을 느꼈다. 그들의 삶에 찾아온 새 장은 깊고도 오래도록 남을 감동을 선사했다. 수민은 조용필 선생님이 새 집 열쇠를 건네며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릴 거예요 라고 약속했던 순간을 잊지 않았다. 그 말은 그녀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고 어려운 순간마다 어머니의 강인함과 한 번도 주저하지 않고 도와준 그 분의 기억을 떠올렸다. 이후 며칠 동안 새 집으로 이사한 후 수진과 수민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 집은 비록 소박했지만 그들에게 안전함과 안락함, 그리고 소속감을 선사하는 꿈의 공간이 되었다. 예전엔 텅 비어있던 벽면은 곧 따뜻한 색채와 어머니와 딸이 함께 웃고 있는 사진들로 가득 찼다.
이웃들도 두 사람의 변화에 놀라워하며 오랜만에 수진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해진 것을 알아챘다. 수민은 이제 자신이 진짜 환영받는 학교에 다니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다. 다른 아이들은 더 이상 그녀를 동정의 눈초리로 바라보지 않았고 오히려 존경의 눈빛을 보내며 수민은 점점 학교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 조용필 선생님의 관대한 마음은 단순히 집을 마련해준 것에 그치지 않고 수민과 수진에게 다시 꿈을 꾸게 만드는 희망을 선사했다. 예전에는 단지 살아남기만 하던 수민이 이제는 밝은 미래를 꿈꾸기 시작한 것이다. 매일 오후마다 조용필이 보내준 새 교과서를 들여다보며 수민은 언젠가 자신이 원하는 사람, 즉 스스로 길을 개척하는 사람이 되어 자유롭게 살아갈 날을 상상했다. 조용필 선생님의 방문은 점점 더 잦아졌고 그는 단 한 번의 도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들을 응원하며 매번 따뜻한 선물과 관심을 전해주었다. 수진은 눈물을 감추지 못한 채 마음속 깊이 감사함을 느꼈다. 조용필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은 마치 어둠 속에 비치는 한 줄기 빛처럼 두 사람의 길을 밝혀주었다. 한때 내일이 두려웠던 수진은 이제 새로운 가능성을 꿈꾸기 시작했고 경제적인 지원도 단지 임시방편이 아니라 두 사람이 새로운 인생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임을 깨달았다. 어려움이 남아있겠지만 수진과 수민은 서로의 손을 잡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다. 이런 선행은 조용필 선생님 자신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성공과 명성 속에서 그는 명예보다 남을 돕는 것이 더 값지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수민은 놀랄 만큼 성장하며 학교 친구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고 그 밝은 모습은 주위에 희망을 불어넣었다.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던 그녀는 저도 의사가 되고 싶어요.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선생님께서 제게 기회를 주신 것처럼요. 라고 당당하게 말했다. 조용필 선생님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우리 수민아. 세상은 내 것이라는 걸 잊지 마. 라고 답해 주었다. 그렇게 소박한 집에서 사랑과 새로운 꿈으로 가득 찬 수진과 수민은 자신들 안에 항상 숨겨져 있던 힘을 발견하게 되었다. 얼마 후 수민의 졸업식 날이 다가왔다. 그날의 분위기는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다. 수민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딛고 여기까지 온 자신의 여정을 돌아보며 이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됐다. 강당은 가족, 친구, 동료들로 가득 찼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그녀의 성공을 축하하고 있었다. 졸업식 날, 수민은 단정한 옷차림에 환하게 빛나 보였다. 앞줄에 앉은 수진은 눈가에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오랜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바라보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은 수민이 무대에 올랐을 때 보여준 진심 어린 제스처였다. 차례가 되자 수민은 단단한 의지로 마이크를 잡고 지금껏 쌓아온 자신감을 한껏 발휘하며 연설을 시작했다. 오늘 우리는 한 장의 끝을 기념하는 게 아니라 더 큰 시작을 축하하는 날이에요. 이 졸업식은 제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준 모든 분들의 응원과 믿음 덕분이에요. 혼자서는 절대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한참을 멈춘 후 따뜻한 미소로 수진을 바라보며 하지만 특별히 감사한 분이 한 분 계세요. 제가 아직 미래가 불투명했던 그때 제게 다가와 인생을 바꿔주신 분이요. 오늘 제가 의사가 된 것도 그분 덕분이에요. 라고 말했다. 수민은 시선을 조용필 선생님에게 돌리며 그를 무대로 초대했다. 선생님, 정말 감사드려요. 선생님께서 제 인생을 바꿔주셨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희망을 주셨어요. 진정한 위대함은 인정을 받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데 있다는 걸 배웠어요. 제가 오늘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건 선생님께서 제게 기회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기회가 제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앞으로 환자들을 도울 때마다 이 모든 것이 선생님께서 시작해주신 덕분임을 잊지 않을게요. 청중은 고요하게 그녀의 말을 듣다가 점점 눈에 눈물이 맺히는 모습을 보였다. 감동에 겨운 조용필 선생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다. 반짝이는 눈으로 수민을 바라보던 그 순간, 수민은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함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이 순간은 단순히 고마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을 나누며 선한 힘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모두에게 보여주는 시간이 되었다. 박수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수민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의 무게를 온전히 느끼며 단순한 졸업식을 넘어 자신이 새롭게 재건한 인생을 축하하고 있었다. 조용필 선생님은 이 모든 순간을 바라보며 자신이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에 희망의 씨앗을 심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졸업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수민은 병원에서 인턴으로 시작하면서 점차 이름을 알리게 되었다. 도시 곳곳의 의사들 사이에서 그녀의 열정과 성실함이 입소문을 타며 금세 존경받는 젊은 의사로 자리 잡았다. 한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라온 그녀가 이제는 의료계의 밝은 별이 된 것이다. 사람들은 그녀의 성취뿐만 아니라 환자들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에도 감탄했다. 한때 작은 기적에 의해 구원받았던 수민은 이제 자신이 받은 사랑을 나누며 환자들의 생명을 살리고 있었다. 그리고 수진은 언제나 수민의 가장 든든한 응원자가 되어 그녀의 모든 도전에 함께 맞섰다.
이제 두 사람에게 인생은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과정이 되었다. 몇 년 후 수민은 도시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의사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며 한 의학회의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얻었다. 무대에 오른 그녀는 사랑과 공감의 힘이 얼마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이야기하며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풀어냈다. 연설이 끝난 후 청중들은 일제히 기립 박수를 보냈고 그녀의 따뜻한 인간미에 감동했다. 작은 친절이 때로는 한 사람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제게 그런 일이 일어났고 그래서 저도 앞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같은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수민은 자신이 단순한 기적의 소녀가 아니라 사랑과 용기로 만들어진 한 사람임을 증명해버렸다. 만약 수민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감동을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공감과 사랑의 힘을 전파해 나갑시다. 다음에 또 만나요.